안녕하십니까. Big Tomato and 리틀 토마토들과 함께 오늘은 이 토마토 지지대 보수 공사를 할 겁니다. 저번 주에 지지대를 세웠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토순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자라서 여기 지지대로는 안 됩니다. 두 개 정도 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키가 진짜 엄청나게 컸습니다.
전등 가까워요.
예, 천장에 닿을 만큼 엄청 컸습니다. 그리고 좀 내가 보기에는 여기가 이제 드디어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 여기 나중에 꽃이 될 것 같고.
무슨 색 꽃인데요?
노란색 꽃이 필 거예요. 보니까 노란색 꽃이 피더라고요.
민서가 키워봤는데 노란색이래요.
아, 그래. Pretty Little Tomato 먼저 키워봤는가 봐. 여기 지지대를 세워줄 거니까 핸섬 토마토 여기 아빠 손 잘 찍어주세요.
네.
민수도, 아니, 리틀 토마토도 같이 보세요. 여기에 글루건을 발라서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지지대를 조금 더 연장을 해줄 거예요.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
팔 아프겠네요.
<laughs> 힘내요. 작업이 힘드니까 아빠가 좀 이렇게 한 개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.
네, 옆에 붙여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해도 위로 한번 찍어주겠어요? 이렇게 남아요. 이쪽도 붙여주세요. 잘 찍고 있죠?
예.
여기 초돌이도
붙여요.
이제 꽃이 피면 열매가 맺을 거예요.
잎이 오그라들어요.
잎이.
네.
그게 옮겨 심고 나서 물을 흡수를 잘 못하는 건지 좀 오그라들었네요. 그리고 다음에 여기 주니어도 아닐까.
호이 호이 호이.
<laughs>
하하하.
그래서 요거는 한 개로만 하면 되겠다.
네. 키가 비슷해요.
주니어 키가 작으니까.
야호.
넘어가면
우, 우.
넘어가면 안 돼.
넘어가면은 우당탕탕탕탕 돼요. 오, 오, 될까, 될까, 될까.
마지막
됐다.
토토.
슉슉슉슉슉슉. 좋죠.
토토도 두 개 하면 되겠다. 요 한 개만, 요거만 붙이면 될 것 같네요. 잘 찍고 있죠?
네.
진짜 토마토 열리면 안 먹을 거예요? 리틀 토마토들은?
네.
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안 먹을 거예요? <laughs> 아, 근데 딸기는 먹을 건데 딸기는 너무 안 자라던데.
딸기. 딸기 안 자라면 토마토를 먹는 거죠.
좀 시간이 굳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.
글러보니까.
유튜브에 보면 땅따리 토마토라고 키가 작은 토마토가 있던데 이거는 그 토마토는 아닌 것 같네요. 엄청 키가 크네요.
그 땅딸기 토마토.
땅따리 토마토는 이 정도 크기에서 토마토가 맺혔는데.
네, 이건 진짜로 땅딸기 토마토가 아니네요.
<laughs> 여기는 한 개 더 해야 될 것 같네요.
왜요? 어디요? 어디요? 아, 거기요.
그러고 이것도 좀 쉽지 않은 작업이네요.
비켜줘.
왜 찍고 있죠?
올라가는 중입니다.
<laughs> 진짜 토마토가 더 이상 안 자랐으면 좋겠네요.
또.
그렇죠? <laughs> Pretty Little Tomato 여기 와서 좀 불어요.
키가 안 돼요.
걔가 멀리서 더 불어요. 멀리서. 이쪽 와요, 이쪽.
점프하면 되겠어? <laughs> 올라가지 마. 올라가지 마.
아, 테이프. Pretty Little Tomato 테이프 좀 찾아올래?
아이고야.
테이프를 붙여야 돼.
현성리를 토마토 방에 있어.
야, 이게 힘이 별로 없네.
이제 글루건도 안 된다.
테이프 좀 떼줄래요? 다음에는 우리도 땅따리 토마토. <laughs> 땅따리 토마토로 합시다.
네. 땅따리 토마토.
합시다.
테이프로 좀 지지를 해줘요. 그리고 이제 요 끈으로 줄기를 묶어줄 거예요.
묶어줘요.
아, 진짜 이거 누구야? 토순이 너무 크다. 토순이가 너무 크네요, 진짜.
Big tomato. Long tomato.
진짜 진짜 롱 토마토네. 꼭대기에 묶어줄까? 밑에도 한번 묶어줄까? 네, 됐어요. 해서 또. 네, 일단 제일 키 큰 토순이를
엄청 커요.
막대 3개를 연결했습니다. 지금 멀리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전등에 닿을 만큼 엄청 큽니다.
안 닿아요.
<laughs> 닿지는 않았네요. 다 일주일 지나면 왠지 닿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.
꼬치가 닿을 것 같아요.
예. 나머지는 리틀 토마토들과 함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 인사.
빨리 빨리.
네, 안녕히 계시고요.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.
이상입니다. 끝.